이번에는 이해원 선생님이 집필한 책 중에서 매년 고3들이 자꾸 물어보는데 항상 물어볼 때 이유는 똑같아요. 이게 답지 풀이가 나랑 너무너무 다르니까 이 답지보다 더 깔끔하게 문제를 풀어줄 수 없냐라는 질문이었죠. 뭐 맨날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근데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심플하고 통일성 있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심플하게 푸는 거는 시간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이고, 통일성 있게 문제를 푸는 거는 신유형이나 심화 문제까지도 풀 수 있는 거죠. 자꾸 중구난방으로 문제를 두 개, 세 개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든 문제를 동일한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한데, 이 문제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수업 시간에 맨날 했던 방법으로 이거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냐, 이거를 한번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고, 물론 이제 똑같은 문제를 쓰는 건 좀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문제가 또 있어서 그 비슷한 문제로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해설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a인 3차함수 fx가 있어요. 근데 f'0이 2이고 x는 1에서 극대래. 그러면 이 3차 함수에서 f'1이 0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fx 빼기 f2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뭐 2를 빼서 x-로 나눠서 다시 f에 들어갔더니 이게 f2가 되는 그런 x값을 다 모아놨을 때, 그때 자, 이때 x가 2보다 큰 놈이 a 집합이고 2보다 작은 놈은 b 집합이겠지. 그러면 na가 지금 1이고 nb가 지금 2가 된대. 그러니까 이때 이 근은 어차피 지금 여기에서 2는 불가능하겠잖아. 분모가 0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2보다 클 때 작을 때 두 개가 있는데, 그럼 얘가 지금 a하고 b의 합집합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치? 근데 여기에서 a는 1개, b는 2개란 말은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이 2보다 큰 건 1개, 2보다 작은 건 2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3차 함수를 분석해 봐야겠는데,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 거냐? 딱 봐도 이 합성이 너무너무 더러우니까 얘를 내가 아는 꼴로 쪼개버려야겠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내가 분석하기 위해서 이때 fx 빼기 f2를 gx로 치환하는 게 포인트죠. 우리가 기존에 풀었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gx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던 얘기지. 자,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풀어봤던 방식으로 문제가 똑같이 풀린다는 걸 보여줄게. 여기에서 한 번 더 치환하는 거야. 얘를 어떻게 치환하는 거냐? 여기에서 이 부분을 그냥 내가 m으로 만들어 버릴게. 자, 여기서 gx를 뭘로 정의했다고? Fx 빼기 f2로 정의를 한 거야. 그치? 근데 여기에서 자, 이 부분을 다시 m으로 치환할게. 그러면 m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x-2분의 fx 빼기 f2 빼기 1이겠고, 그게 지금 뭐야? Gx에서 2를 빼서 x-2로 나눴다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보니까 fm과 f2가 서로 똑같은 거지. 그치? 그러면 얘를 살짝 바꾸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좀 바꾸면 gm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봐봐. Gx가 fx에서 f2를 뺀 거잖아. 그러면 gm은 당연히 뭐겠어? Fm에서 f2를 뺀 거겠지. 근데 fm과 f2가 서로 똑같대. 그러면 gm은 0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내가 이 식을 가지고 이렇게 세 개로 쪼개야 된다고 맨날 맨날 얘기를 했었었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랬더니 재밌는 게 GM이 지금 이렇게 꼴이 만들어져 있고 GX는 또 이렇게 꼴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때 M 자체가 지금 몇 개냐를 보는 거야. 자, 여기서 M이 이렇게 있겠지? 이 M이 도대체 몇 개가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게 분수식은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3차식이잖아. 그래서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보자. gx-2는 뭐야? M 곱하기 x-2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gx 빼기 m 곱하기 x-2 빼기 1은 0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봤더니 이때 m의 개수를 파악하기 위해서 얘가 지금 한번 들어오는 거야. 여기에서 g2는 뭐가 되겠어? f2 빼기 f2가 되는 거니까 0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여기 0이 됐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2를 더했겠지. 그치? 그러면 G2는 0이었으니까 0 빼기 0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지금 음수가 나왔지. 그치? 근데 이게 만약에 x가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면 gx는 자, 최고차항 계수가 a인 3차함수 fx래. 그런데 여기서 상수항을 뺐으니까 이 둘은 사실 최고차항도 똑같고 도함수도 똑같은 거 맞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때 gx는 당연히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그리고 mx 빼기 2 빼기 1을 했는데 이게 지금 1차식이니까 자, 3차식과 1차식을 뺐어. 그러니까 어디로? 무한대로 가버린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걸 hx라고 다시 치환을 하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값이 있겠잖아. 이 값은 지금 h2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hx가 0이 되는 근이 어디서 존재하는 거야? 이것인 x가 어디서 존재한다고? 2부터 무한대까지 존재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사이값 정리에서 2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근이 반드시 하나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2보다 큰 근이 하나가 반드시 존재하는 거야. 어떤 건 이해돼요? 근데 재밌는 게, 자, 2보다 큰 근은 다 여기에 있는 거지. 근데 그건 몇 개야? 한 개야. 자, m 한 개당 X가 2보다 큰 x가 최소한 한 개 이상 존재하는 거지. 그치? 근데 만약에 자, m이 두 개면 두 개 이상 존재했겠지. 근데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m이 2보다 크다라고 가정하면 당연히 x는 2보다 큰 x가 당연히 두 개 이상으로 존재할 텐데 이 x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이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한 거지. 그래서 m 한 개당 x가 2보다 큰 x가 반드시 한 개 이상 존재하는데 그럼 만약에 m이 두 개라고 하면 그러면 x가 2보다 큰 x는 몇 개가 존재하는 거야? 두 개 이상 존재하겠지. M 하나당 x는 한 개 이상 존재하는 거니까 m이 두 개라고 가정하면 2보다 큰 x가 반드시 두 개 이상 존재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한 개밖에 없대. 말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래서 m이 두 개 아니야? 아니겠지. m은 한 개밖에 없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m은 몇 개야? m은 한 개라는 사실을 드디어 알아낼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래서 m이 한 개라는 사실을 알아냈어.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그 m의 정체가 하나 밝혀졌지. M이 얼마가 있어? m은 2가 있겠지. 그리고 다른 놈이 있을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m은 한 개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m은 2밖에 없으니까 m은 2 하나로 끝난 거야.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fm과 f2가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m은 2로 끝난 거지. 어떤 건지 이해돼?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 m이 드디어 정체가 밝혀진 거지. 이 m이 뭐라고? 2밖에 없다고. 다른 건 더 이상 없다는 거야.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러면 gx는 그럼 뭐가 되겠어? 2 곱하기 x-2 플러스 1 해서 2x-3과 지금 똑같은 놈이 존재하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이런 게 지금 몇 개야? 2보다 큰 게 한 개, 2보다 작은 게 두 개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에서 m은 무조건 한 개였지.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도 여기에서 지금 이때도 한 개의 근이 존재하는 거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지금 얘기를 해야 돼. 자, 여기에서 그러면 GM이 0이 되는 게 한 개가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이때 GX가 2x-3과 똑같은 놈이 드디어 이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지. 어떤 건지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때 근은 몇 개라고? 2보다 큰 놈은 한 개고 2보다 작은 놈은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지. 어떤 건지 이해돼? 자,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금 한 개인 조건을 이제 만들어 봐야겠지. 자, 그러면 gx의 방정식이 어떻게 구해지는 거냐? 자, 여기서 g2가 0이 만들어졌잖아. 그러니까 x-1 인수로 가지겠지. 그러면 이때 다른 인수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얘기를 할게. 자, 그러면 이때 문제가 이 부분 있겠잖아. 이 부분에서 자, gx는 0이 되는 근은 몇 개였다고? 이게 m이라고 한다면 m은 몇 개야? 한 개겠지. 즉 여기에서 이때 이걸 gm으로 바꾸면 m은 딱 하나 2만 있어야 돼. 그러면 이때 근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아니면 판별식이 0이 될 때는 x-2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줘야겠지.
이 두 가지 형태만 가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g'(x를 한번 계산해 보자. g'(x 하면 이거 미분하면 뭐가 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라고. 자, 이쪽을 미분하면 뭐야? x-2 곱하기 2a 플러스 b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이걸 전개하면 3ax의 제곱 플러스 2b 마이너스 4ax 플러스 c 마이너스 2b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다시 g'1과 g'0이 지금 2가 만들어졌잖아. 그러면 거기다 0을 대입하면 2가 만들어지겠지. c-2b가 2가 만들어지겠고, 그리고 2를 대입하잖아. 자, 2를 대입하면 여기서 2b, 2b 사라지겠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지금 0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c가 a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치? 그래서 c하고 a는 지금 뭐야? 2b 플러스 2가 만들어진다는 얘기겠지. 그러면 이때 gx의 식은 어떻게 만들어져? x-2 곱하기 2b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b 플러스 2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이게 바로 gx에 대한 식이 만들어진 거야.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gx가 어떤 형태인지를 드디어 구한 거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고? 0일 때가 있고 0보다 작을 때가 있겠죠. 어쨌든 판별식을 한번 구해볼게. 판별식을 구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2의 제곱하고 여기다 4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겠지? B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4하고 b 플러스 4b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잖아. 근데 얘가 지금 판별식이 0이 될 때가 있겠지. 자, 판별식이 0이 될 때, 근데 이게 x-2의 제곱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비율이 1대 마이너스 4대 4가 돼야 되는데 얘가 1대 4가 될 수 없지. 이건 1대 1이 되겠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1대 4가 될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0일 때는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판별식은 0보다 작다가 맞겠지. 그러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이때 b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제가 봐봐, 얘가 음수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진 함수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0보다 작은 범위가 이런 범위가 만들어지겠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분의 4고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4가 있겠지. 마이너스 3분의 4와 마이너스 5분의 4가 경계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범위와 이런 범위를 가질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얘가 지금 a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게 0보다 크다 그랬어? 그러면 b는 마이너스 1보다 크겠지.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면 여기보다 더 크다는 거잖아. 그치? 결국 두 개 겹치는 범위는 뭐야? b가 마이너스 5분의 4보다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한 거는 뭐라고? 이거 하나를 푼 거지. 이게 지금 근이 한 개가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면 또 이거를 풀어줘야겠잖아. 이거를 풀었을 때 얘가 지금 어떻게 나오는 거야?
2보다 작은 근이 1개, 2보다 큰 근은 2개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이때 이 gx란 3차 함수가 있겠잖아. 이 3차 함수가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단 말이야. 그치? 근데 재밌는 게 여기서 얘가 지금 1에서는 극대값이고 2일 때는 함수값이 0이 되는 거지. 그치? 아까 여기서 g의 함수값이 0 이렇게 만들어졌지? 그리고 1일 때는 극대였지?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게 0에서 접선을 그리면 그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2 이렇게 만들어졌겠지. 그치? 근데 자, 여기서 이 함수를 이렇게 쭉 연결해봤어. 근데 문제는 2x-3이 도대체 어떤 직선이냐? 그러면 여기 0에서의 접선 있겠잖아. 이 접선의 기울기가 2니까 이 2x-3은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지. 그치? 그렇다면 결국 이런 형태가 되거나 아니면 이런 형태가 될 거야. 그런데 문제는 자, 이 형태는 당연히 하나의 근이 존재하는 거지. 아까도 우리가 사이값 정리로 증명했지만 2보다 큰 근 한 개는 무조건 존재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잖아. 그러면 2보다 큰 값은 하나가 존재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nb도 두 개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도 두 개가 있어야겠지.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금 밑으로 내려와야겠지. 그치? 그러면 이때 2x-3이라는 이런 함수 있겠잖아. 그걸 0을 대입했을 때 y절편이 뭐야? 이게 0,-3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면 그때 함수값은 당연히 그거보다 위쪽에 있어야겠지. 그치? 그래서 g0이 마이너스 3보다 더 커야겠지. 그치? 이거를 보시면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럼 자, 여기다 0을 대입할 수 있겠지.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b 플러스 2가 지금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지금 2분의 3하고 여기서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겠지? 그리고 2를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b는 뭐야? 다시 2로 나눠주면 b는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다라는 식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래서 이 조건까지 하면 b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다라는 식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지. F3 빼기 F2가 n이라고 말했잖아. 그치? 이것만 구해주면 되겠지. 자, F3 빼기 F2가 n이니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게 뭐야? G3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지. 그치? 그래서 이 GX에다 지금 뭘 대입하면 돼? 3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자, 여기서 G3은 어떻게 되는 거냐 라고 한다면 3을 대입하면 여기는 1이 되겠지. 여기다 3을 대입하면 자, 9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10 곱하기 2b 플러스 2니까 20b 플러스 20이 만들어지겠고, 그 다음에 3을 대입하면 3b가 만들어지니까 23b 플러스 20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어떤 건지 이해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지. 근데 b의 범위가 나왔잖아. 자, 23b 플러스 22 정수래. 이 정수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23을 곱하고 그리고 20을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 범위가 지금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얘가 지금 1.6보다 크고 14.25보다 작습니다. 해보면. 자, 그러면 문제는 이때 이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2하고 3하고 4하고 해서 13까지 있겠지. 자, 1부터 13까지 합이 얼마겠어요? 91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1을 빼면 정답은 뭐야? 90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겠죠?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